네, 저는 생활문화 디자이너 심형란입니다.
저는 생활문화 디자이너 이종근입니다.
저는 생활문화 디자이너 김미자입니다.
생활문화 디자이너 현인순입니다. 저는 생활문화 디자이너.
생활문화 디자이너. 생활문화 디자이너.
생활문화 디자이너.
생활문화 디자이너. 생활문화 디자이너. 생활문화 디자이너. 생활문화 디자이너.
안녕하세요. <laughs> 생활문화 디자이너 식하나 벤자민입니다.
저는 16년째 남양주에 있는 진접문화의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조미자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자기 주체, 자기 기획인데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공동체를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느슨한 공동체라고 저는 표현하고 그 공동체 활동이 대표적인 게 축제로서 저희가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들 즐길지를 아시는 거예요. 뭐 이걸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즐거우니까 이 자체가 흥이 나고 스스로의 해석들, 스스로의 즐김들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다른 문화의 집이나 다른 생활문화 공간에 비해서 그런 공동체성, 자기주체성이 그래도 많이 성장된 곳이다. 이런 식의 자부심을 가질 수 있죠.
자연스럽게 하셔도.
The whole process was very, I can say that it's very fun, and they are very supportive, and we can feel like, I can feel like they are family.
오늘의 주인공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활문화 디자이너 심형란!
저는 남양주시 진접문화의 집에서 16년간 일을 해온 조미자입니다. 저희들은 20여 명의 생활문화 디자이너와 함께 하더라 셰프 생활문화 디자이너가 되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들의 마을살이는 더욱더 풍요로워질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